I have the strangest feeling, don't know what to believe in. 'Cause every time you touch me, I can't control my body. Oh.
15번째 시간으로 환기 및 실내 공기 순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대사회의 건축에서 에너지 효율과 실내 공기질 관리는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었습니다. 시시각각 변화하는 환경 덕분에 다양한 환기 시스템들이 개발되고 이는 건물의 쾌적함과 지속 가능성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전통적인 환기 방식에서부터 현대의 첨단 환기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환기의 필요성과 그 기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전통적 방식과 현대식 환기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통적인 환기 방식은 창문을 통한 자연환기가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되었습니다. 화장실, 부엌, 세탁실 등에 설치된 환기팬을 통해 실내 공기를 대기 중으로 방출하면 실내의 기압이 낮아져서 창문 및 틈새를 통하여 새로운 공기가 집 안으로 들어오는 방식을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이는 간단하고 운영 비용이 낮으나 실내 공기의 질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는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현대식 환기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열회수환기장치 HRV, 에너지회수환기장치 ERV와 같은 시스템을 이용하여 밀폐된 집안의 실내 공기를 정화합니다. 강제 환기와 에너지 회수 기능을 통해 실내 공기질을 개선하고 에너지 손실도 최소화합니다. HRV와 ERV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열회수환기장치 HRV는 실내에서 외부로 배출되는 공기로부터 에너지를 회수하고 밖에서 들어오는 차가운 공기를 예열하는 시스템입니다. 이 방식은 주로 난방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지역에서 사용됩니다. 캐나다에서도 주요 환기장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에너지 회수 환기장치 ERV는 HRV의 기능에 습기 조절 기능을 추가한 기기입니다. 이 시스템은 습도가 높은 지역에서 이상적으로 사용되며 실내와 실외 공기 사이의 습도를 조절하여 실내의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고온 다습한 지역, 즉 미국의 플로리다와 같은 지역에서 주로 사용하였으며 한국에도 적합합니다. 강제순환 난방 방식의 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강제순환 방식, forced air system의 난방에서는 실내에 공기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창문을 이용한 기압 차이로 환기를 하거나 현대식 시스템을 난방용으로 설치되어 있는 덕트에 추가하여 손쉽게 환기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설치가 용이합니다. 덕트 기반의 강제순환 방식의 환기는 설계가 단순하고 설치가 비교적 쉬워 건축 초기부터 적용이 가능합니다. 둘째로 공기 정화 효과가 큽니다. 집 전체의 공기를 쉽게 순환시켜 정화할 수 있어 실내 공기질 관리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셋째로 에너지 효율성이 높습니다. 덕트 시스템을 활용해 온도 조절뿐만 아니라 공기순환까지 관리할 수 있어 에너지 절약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넷째로 자동 습기 제어가 가능합니다. 통합 환기 시스템은 자동으로 실내 습기를 조절하여 실내 공기의 질을 높이며 건강을 지킵니다. 바닥 난방의 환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닥 난방을 사용할 경우에는 뜨거워진 바닥의 복사열로 인한 실내 공기의 대류 현상으로 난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난방에 의한 공기의 흐름이 발생하지 않고 온도를 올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므로 환기에 매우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첫째로 신선한 공기의 유입 통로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방과 거실로 신선한 공기를 도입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위치에 입구를 설치합니다. 둘째로 오염된 공기의 배출을 별도로 하여야 합니다. 화장실이나 부엌과 같은 공간의 환기팬을 통해 오염된 공기를 집 밖으로 배출합니다. 셋째로 독립 시스템의 설치가 필요합니다. 바닥 난방 방식은 덕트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난방과는 독립적으로 작동하는 환기 시스템의 설치가 필요하며 이를 통한 공기의 흐름에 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한국 주택에서의 내부 공기 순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별도 설비가 필요합니다. 한국의 주택에서는 덕트 시스템이 별도의 설비로 들어가기 때문에 추가적인 공간과 비용이 필요합니다. 둘째로 부분적 환기만 제공되고 있습니다. 주택 내에서 거실, 부엌과 같은 특정 부분만을 대상으로 하는 환기가 일반적이므로 전체적인 공기질 관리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특히 골조 내부의 습기를 건조시킬 수 있는 양의 환기에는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입니다. 셋째로 덕트 크기의 제약이 따릅니다. 최근에 지어지는 주택 중 일부에는 덕트를 추가로 설치하는 경우가 있으나 대부분 설치된 덕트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주택 내부의 전체적인 환기를 부담하기에는 효율성이 떨어지고 이는 실내 공기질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에너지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열교환 기기의 설치가 필요합니다. HRV와 ERV 시스템은 유입되는 차가운 공기를 예열하는 열교환 기술을 사용하여 난방 에너지를 절약합니다. 둘째로 자동 제어 시스템 설치가 필요합니다. 센서와 자동 제어를 통해 에너지 소비를 최적화하고 필요할 때만 환기 시스템을 가동시켜 에너지 손실을 줄입니다. 셋째로 기밀 시공이 필요합니다. 기밀성이 높은 건축 시공을 통해 외부로부터의 공기 유입을 최소화하여 에너지 손실을 방지합니다. 실내 공기질 개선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스마트 환기 시스템을 설치합니다. 인공지능을 이용한 분석으로 실내 공기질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최적의 환기를 결정하는 스마트 시스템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둘째로 자연 환기를 최대한 활용합니다.
건축 설계에 자연 환기를 적극적으로 포함시켜 에너지 효율을 높이며 실내 공기질을 개선하는 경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셋째로 실내 식물을 이용하여 공기질을 개선합니다. 실내 공간에서 식물을 키워 공기를 정화하고 실내 환경을 더욱 쾌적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넷째로 라돈 및 유해가스에 대한 대비를 하여야 합니다. 라돈 및 유해가스에 관해서는 별도의 섹션에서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내가 짓고 있는 주택이 100년 수명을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근 지어지는 주택에서는 HRV 시스템이 설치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내 공기가 전체적으로 순환될 수 있는 충분한 공기 통로의 구현이 필요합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환기 및 실내 공기 순환이 주택에 미치는 영향을 비교하고 100년 사용이 가능한 목조 주택을 지을 수 있도록 분석하여 도움이 될 수 있는 콘텐츠로 여러분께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혹시 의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